얘들아. 제가 지금 방금 집에 왔는데 나와 있네. 강순아, 엄만데. 강순이 방금 궁금해서 나와봤잖아. 강순이, 강순이 반가운데 뭐다 무서워서. 강순이 무서워. 아직은 무서워. 강순이 엄마 이러고 왔는데 인사해줘야죠. 인사해줘야죠. 반갑잖아요. 이놈아, 이놈아, 이놈아. 이 옷이 무섭지? 이거 이거. 이 잠바해서 나는 비닐 소리가 무섭구나. 오늘 쩡이가 지금 미용 가가지고 강순이 혼자 집에 있었어서 아빠가 쩡이 데리고 나가서 아직도 못 만지게 하다니. 강순이가 쩡이를 엄청 엄청 좋아하는데 쩡이를 만나고 처음으로 떨어져 있던 날이었어요. 왜냐면 지금 쩡이가 미용을 갔거든요. 도착했다라는 알림이 울렸기 때문에 곧 올 건데 만났을 때 어떤 반응을 보일지 쩡이한테 궁금해요. 제가 볼 때 강순이 저희보다 쩡이를 더 좋아하거든요. 쩡이! 역시 강순이가 쩡이만 기다렸네. 그치? 아니 계속 풀이 죽어 있었거든.
아,
아유, 쩡이 엄청 반가운가 봐. 서러울 정도로 강석은 반기지도 않고. <laughs> 그치?
응. 괜찮아? 좀, 좀 귀찮아하는 거.
진짜. 그냥 나한테 인사하고 싶을 테니까. 쩡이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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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용하고 왔어요. 아이고, 아이고.
쩡이만 저런 소리 내는 거 보면.
그러니까 강순이는 조용히 하는데 쩡이만 맨날 죽일 것 같은 소리를 내.
어.
왜? 이렇게
다른 개들 만나도 다 저래서 다른 견주분들이 무서워하세요.
어. 코코한테 배워가지고. 아, 진짜 신났네.
<laughs>
아이고. 아유, 강순이 쩡이만 기다렸나 봐. 나왔을 때 어떻게 했는지 알아? 방에서 안 나왔어.
응, 응, 응,
쩡이 나오니까 엄청 신났잖아. 와. 어, 어휴, 엄청 신났네.
응. 강순이한테 진짜 개 친구가 필요한가 보다.
음, 사람이 아니라
사람 친구가 아니고 개 친구가 필요한가 보다.
어릴 때부터 사람이랑 지낸 게 아니라 강아지랑 지냈으니까.
아, 아, 아. 오늘 개 친구 많이 올 거야. 기대해. 강순, 강순이.
어, 스트리트 출신이랑 스트리트 출신이랑 만난다.
괜찮을까? <laughs> 강순이 안녕, 일로 와볼래? 강순이 안녕, 일로 와봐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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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어?
일로 와봐.
그 맨투맨은 선생님 제 거 아닌가요?
아, 예. 이거 어디 샀는지 계속 물어보더라고요.
아, 진짜?
예, 그래서 바, 예, 바자회 때 샀다고 했는데.
예뻐서? 아, 진짜 잘했어. 애들.
강순이 안녕.
강순아, 개파티잖아, 개파티.
괜찮아?
개가 네 마리가 있다.
일로 와. 강,
정신없죠?
강순이 오고 싶은데 강아지가 많아서 못 온다.
아니, 너가 무서운 거야.
내가 무섭다고?
너가 무서운 거야.
아, 오던데요? 금방?
아니야, 진짜 쟤는 강아지 안 무서워해.
내가 무섭나? 그래요?
응.
아, 강, 강순아.
진짜야. 강순이 나도 무서워하는데 쩡이만 좋아해.
강순이 안녕.
아니, 야, 여전히 율무는 엄마 바라기냐, 어떻게 저렇게. 야, 나가서 놀아.
집에서는 안 하는데.
율무, 가자. 모스 가자. 나가자.
모스 신났어.
모스 나가자. 나가서 놀자.
모스 신났어. 모스 나가. 모스 웃는다.
자, 쩡이 따라 나가.
모스 웃는다. 유일하게.
나가, 나가. 화이팅, 화이팅, 화이팅.
헐, 우리 애들 몰라요, 저런 거.
나가, 나가.
<laughs> 나가. 몰라.
아이씨.
<laughs> 나가, 나가. 모스 나가. 율 몰라.
강순이도, 강순이도, 강순이도 저기 가. 강순이도. 그치, 그치, 그치. 가봐. 아니야, 가봐. 괜찮아. 강아지들 놀아야지.
강순이도 놀아.
강순이도 놀 수 있어?
뒷다리 달달 떨면서 궁금해가지고
응.
강순 안녕.
강순아, 가봐. 다 놀잖아. 엉덩이 톡 치면 들어갈 것 같아.
네 방으로 들어갈 거야. 진짜 꼬리 집었네.
가다. 집이 또 개판이 되겠구만. 가온하실 양말을 신으셨네요.
아이고, 네. 저희 애들이 금방 살을 떨쳐냈는데, 어? 아, 감사합니다.
어, 우리 엄마가.
이게 바로 그 양정맘님이 해주신, 아, 감사합니다.
<laughs>
잘 먹겠습니다. 와, 한, 먹어볼래? 먹어볼래? 쩡이도 하나 줄까? 애들 하나씩 줘도 되죠?
어.
어, 아, 이거 다 적혀있네. 이틀에 하나씩. 메모까지 되어 있어. 냉동 보관. 하루에 하나. 어, 그럼 이거 먹이자. 하루에 하나. 무스 일모, 강선이 일로 와봐. 하나씩 먹어보자. 앉아. 모스 바보.
꼬리 흔든 것 봐, 귀여워, 열무 봐.
앉아. 기다려. 아이, 예뻐. 모스 기다려. 앉아.
오, 그래도 잘했네.
앉아.
어우, 귀여워.
기다려.
꼬리
앉아. 기다려. 기다려. 아이 예뻐.
<laughs> 아이 예뻐가 먹, 먹으라는 거야?
네, 아이 예뻐.
에.
아이 예뻐.
강순이도 줘야 돼.
강순이 일로 와. <laughs> 강순이 멀리서 앉아 있었네.
강순이?
강순이 안녕. 던져줘야 되나?
아니. 바닥을 탁탁 쳐봐. 그럼 와. 어, 그럼 오지.
어, 온다. 강순이.
그렇게 교육을 해놨어. 내가 하도 안 와서. 탁탁 두 번 쳐봐. 그렇게, 어, 그 박자로. 그럼 와. 오다가도 와. 성공할 수 있어. 좀 시간이 필요해.
언니한텐 가는데.
음, 아니야, 나한테도 잘 안 와. 줘봐, 내가 줄게, 그냥.
아니야, 이거 하루에 하나야.
먹어. 아이, 맛있어. 아이, 맛있어.
저거 왜 그런지 설명해드려요?
왜 그런 건데?
저거 놀고 싶은데 자기 고집대로 안 놀아주니까 소리 지르는 거야, 지금.
음. 음.
무스가. 봐봐. 놀아줘, 놀아줘.
쩡이는 왜 저런 줄 알아?
<laughs> 왜?
귀찮아서.
원래 웬만하면 받아주던데. 오늘은 진짜 힘든가 보다.
지금 힘들어.
많이 화났어요.
쩡이는 익숙해.
어, 조금
저러다가 한 번씩 해주던데.
해줄 것 같은데, 슬슬.
응.
꼬리 봐.
아이고, 양이라. 강아지 엄청 많아 지금.
어머.
겁이 엄, 완전 겁쟁이야.
율무 털 많이 자랐네. 이렇게 보니까 율무 엄청 귀엽다.
네.
어, 열무야.
네, 율무예요.
율무.
반가워?
왜? 너무 못생겼어?
아니, 훨씬 이쁜데? 그땐 털 짧았을 때밖에 못 봤잖아, 우리는.
맞아. 털 탄 게 약간 꽃동 같아.
어.
그치? 꽃동. 슈, 너 누구야? 너 볼 때마다 모르겠어. <laughs> 너 누구냐고.
참 뭐야.
우리 여기 강아지만 입장 가능인데? 넌 대관령 가야겠다.
이거 아니야. 근데 절대 입을 가까이 대진 않네.
음, 저 먹으려고 기다리는 중.
대박.
우리 기다리는 중.
쩡이야, 쩡이 뭐 먹게? 언제 그냥 먹여줘.
되게 잘 노네.
또 멈추는 거네 갑자기.
응. 소리가 귀여워. 이런 외계인 소리.
생겼다.
응.
강순이 진짜 웃긴다 저게.
응, 그치. 강아지만 좋아해. 쩡이한테 안 좋은 것만 배워가지고 놀 때 짖는 거 배워가지고. 아이 귀여워. 큰 거 사기 잘했네. 이런 것도 보고. 응. 잘 자.